사람이죠. 부동산 재벌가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laughs> 부동산 재벌가인데 월세가 나오지 않는 부동산을 사는 사람들은 멍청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오, 오씨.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부동산 투자하는데 실패하는 거야. 그 부동산이 뭐야? 한 채만 내 집을 갖고 있는 거. 그쵸? 그 돈을 그냥 날리는 거. 돈은 어때요? 인플레이션이 있기 때문에 계속 가치가 하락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 아파트가 지켜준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그 벽돌들이 지켜준다? 아유, 절대 아니죠. 그냥 가치만큼 그대로 내 돈을 유지해 주는 거예요. 근데 투자를 하면은 내 돈을 유지가 아니라 올리는 거죠. 올리는 거라고. 그래서 사람들은 사업을 하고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겁니다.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욕하고 싶으면 트럼프 형님을 욕하시면 됩니다. 트럼프 책에서 나오는 거예요. 월세가 나오지 않는 부동산은 멍청이다. 근데 우리나라 70%가 월세가 나오지 않는 1인 아파트 몰빵이잖아요. 이게 위험한 거예요. 1인 아파트 몰빵. 제가 딱 보면요. 주변에 저희들 사람 보면요. 다 맞벌이를 하는데 돈이 부족하대. 맞벌이를 하는데 돈이 부족해. 그게 뭐야? 부동산 하나 투자하려고 돈을 거기다 때려 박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둘이 맞벌이를 해. 근데 애를 어떻게 해? 애를 학원을 보내야 돼. 차라리 애를 학원 보내지 말고, 뭐 제 주변에 이런 교육관 있으면 보내면 좋겠지만 어렵겠죠. 학원 보내지 말고 엄마가 그냥 일하지 말고 같이 애를 보란 말이야. 여기 베이비시터 이런 사람들 구하면 이게 돈 더 들어요.